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연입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이제 성령으로 태어난 자, 성령으로 거듭난 자를 성령인간이라고 하는 용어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니티 베타 이렇게 강의는 이제 성령 인간에 대한 이제 대략적인 이제 성격을 이제 살펴보게 되는 그러한 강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가 이제 성령 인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성령 인간이라고 이제 그, 이 똑같은 용어는 아니라고 해도 이러한 이제 용어를 이제 의미를 가지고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 좀 놀라운 거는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이러한 이제 실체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 그러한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또 유튜브 강의라든가 이런 것을 보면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받는 길 외에는 성령 인간이 되는 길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이제 받은 자가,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뭐예요? 성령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아들의 영이 성령이시기 때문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가 성령으로 이제 거듭난 자라고 한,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성령으로 이렇게 거듭남, 이제 성령 인간의 이러한 부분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내 언약 가운데 새 언약, 하나님의 새 언약을 이렇게 약속을 하신 그 새 언약의 성취가 이제 성령 인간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성령 인간, 곧 성령으로 거듭남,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음, 이 아들의 영을 받음, 이거는 이렇게 약속 없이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예전 선지자에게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그러한 이제 약속대로 이제 성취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이러한 오순절은 이제 오순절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성령으로 거듭남이 시작된 그러한 이제 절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순절은 요엘의 하나님의 요엘에게 전하신 하나님의 새 언약의 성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엘 이 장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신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이렇듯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요엘 선지자는 이제 기원전 이제 팔 세기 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렇죠. 이때 약속했던 이제 내 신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남종과 여종에게 다 부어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제 새 언약을 이제 오순절이 이제 성취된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 곧 성령을 만민에게 부어줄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그러니까 유대, 그러니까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이십, 이십팔 절이죠. 이십, 여기 잘못 썼네요. 이 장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이제 삼십이 절까지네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준다. 그러니까 그 유대인뿐만 아니라 열배, 열방에게 약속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오순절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각국의 언어로 이렇게 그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 그런 이적이 나타나게 하셨다. 그 이적이 나타나게 한 거는 이 그 오순절의 역사는, 성령 강림의 역사는 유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에게 퍼져나가야 된다. 만민에게 퍼져나가야 될 메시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을 이제 요엘서의 성취로 이제 선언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때에 이제 그 베드로의 이런 메시지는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같이 서서 노리를, 소리를 높여 가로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그죠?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겠다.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너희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로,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렇죠.
그래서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라고 한 부분은 오순절 이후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성취되고 있는 것이고, 또 이제 주, 주의 영화로운 날, 그죠? 메시아께서 강림하시는 날이 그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이렇게 그 달이 핏빛이 되는 어, 이러한 엄청나게 어려운 여호와의 날이 또 있을 것임을, 마지막 때에 그 고난이, 고난의 시기가 있을 것임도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오순절은 이제 예레미야의 하나님의 새, 예레미야에게 전해 주신 하나님의 새 언약의 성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세운 것과 같이 아니할 거는, 그죠? 요거 이제 시내산 언약, 시내산 언약이 아닌 이제 새 언약을 이제 세우겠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죠? 이렇게 그 돌판에 새겨준 그 시내산 언약, 그 시내산 언약으로는 아, 너희들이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새 언약은, 이러한 이제 새 언약은 너희 마음판에 기록하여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곧 이제 성령을 주셔서 이제 영원히 이렇게 변치 않는 그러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한 삼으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렇죠. 그래서 시내산 언약이 뭐예요? 돌판에 새겨주신 언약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이 새 언약은 마음판에 새겨진 언약을 주, 주, 줄 것이다. 마음판에 새겨주는 언약이 뭐예요? 그 성령, 그 성령을 주셔서 이제 새롭게 거듭나게 한 그러한 존재, 존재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새 언약을, 새 언약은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시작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기, 여기 말씀에 있잖아요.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이 새 언약을 세우겠다. 그런데 그것은 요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에게만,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요엘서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모든 만민에게도 부어줄 것이다. 그래서 오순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 중심으로 성령 강림이 성취되었고, 그죠? 그리고 또 만민에게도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이 이렇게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순절을 통해서, 오순절을 통해서 성령 강림의 그 멤버들은 거의 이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민에게 그 이, 그, 그 말씀이 선포된 거죠. 성령의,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이 이제 고넬료라든가 이렇게 퍼져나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하여 하나님을 이제는 아버지라고 이제 부를 수 있게 된 것이다. 새 언약을 통해서. 즉 이는 아들의 영을 주시겠다는 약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예레미야에서 새 언약으로 약속되었다. 그거는 곧 아들의 영을 주시겠다. 아버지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아들의 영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그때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열방이 그리로 모이리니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치 아니할 것이며 그때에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열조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함께 이르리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 중에 아름다운 산업인 이 낙토를 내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인간이 인간에게 아버지라 이렇게 부를 수 있게 하겠다. 그죠? 너희가 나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겠다. 이렇게 이것은 곧 아들의 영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무슨 어떤 상징적으로 무슨 아버지가 아니라 비유적으로가 아니라 진짜 아들의 영을 주심으로 이, 이것이 이제 지금 성취가 된 거죠. 오순절 이후로. 그렇죠. 그래서 오순절은 또한 에스겔의 이렇게 하나님의 새 언약의 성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 그 에스겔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열방 가운데서 모아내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알리야하기 시작하는 때 아니에요. 지금이 하나님께서 만민 가운데 모으겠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그 전에 다 흩으시겠다는 이런 말씀이 또 내포된 거죠. 하여튼 모아내서 이스라엘 땅으로 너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러니까 앞으로 메시아 나라가 이스라엘 땅 중심으로 이제 성취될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로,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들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내 신을 주며, 그죠? 내 영을 주며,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내 신을 주며 내 영을 주며 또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쫓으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렇게 그 새 언약, 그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 신을, 새 영을 주시겠다. 그 마음 가운데 예레미야에게 또 약속했던 그 내 이렇게 마음 가운데 이렇게 주시겠다고 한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 신을, 새 영을 주시겠다고 한 하나님의 새 언약이 이렇게 오순절을 통해서 성취된 것이다. 이때 비로소 그들은 굳은 마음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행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기뻐하신 일을 행하는 그러한 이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고 또 만민의 백성들이 될 것이다. 그리고 메시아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가 행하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를 건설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새 언약은 이제 구약의 구약 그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된 것이다. 하나님의 새 언약으로 약속된 것을 이제 오순절을 통해서 이제 모든 만민에게 이러한 이제 하나님의 영, 그죠? 하나님의 그 영을 이렇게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영은 다른 영이 아니라 성령은, 하나님의 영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과 하나님 아들의 영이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 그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그 아들, 그죠? 그래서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누구의, 어떤 영이에요? 아들의 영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 아들의 영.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들이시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지 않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그 이왕 진짜 이렇게 믿음을 이렇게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작정을 했으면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수준이 아니라 그분을 이렇게 구원자로 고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 거듭나는, 거듭나는 그러한 수준에 꼭 이르, 이르기를 이렇게 간절히 이렇게 바라는 겁니다. 이것이 센터가 계속 주장하는 거고, 이것이 가장 핵심, 어떻게 보면 마지막 때 메시지보다 이 메시지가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 거듭난 그러한 존재가 이제 성령 인간이라고 하는 게 줄기차게 센터에서 주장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하나님의 영의 거하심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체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렇게 어떻게 보면 두렵고 이렇게 아, 굉장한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사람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영이 없어도 이렇게 그리스도를 믿어 그, 그분의 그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러한 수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나는 수준으로 이렇게 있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십 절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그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 영이 곧 성령이, 성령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자 또 하나님 아들의 영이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살리신 이의 영이 곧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 즉 성령이 거해야 그리스도 사람이라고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다. 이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영을 영으로 거듭나 거듭나서 이렇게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즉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결국 육체도 부활시킬 수 있는 부활의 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은 부활의 영이다. 그래서 이렇게 육체가 육체도 부활시킬 수 있는 부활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첫째 부활하는 그러한 성도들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난 존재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고, 또 이렇게 휴거를 받는 것도 첫째 부활의 한 과정이므로 부활의 영이 그 안에 있어야지 이렇게 또 휴거가 된다는 말씀도 여러 번 드렸습니다. 하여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그죠? 영으로 거듭난다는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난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성령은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다. 아버지의 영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고 또 아들의 영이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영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남은 오직 하나님 아들의 영을 받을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우리 인간들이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하나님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그 안에 거하고 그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다는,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들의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이외에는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이 다른 예수 없이 무슨 성령으로 이렇게 태어났다, 자기는 이렇게 신인이다, 뭐 여러 가지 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 이렇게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이야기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이 위에는 하나, 그 아들의 그 영, 하나님 아들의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이외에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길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리고 진짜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거는 진짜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하여튼 결론을 우리가 보면은 성령으로 거듭남은 하나님 아들, 아들의 영, 곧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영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거듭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거듭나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제 주인이 되셔서 모든 이제 인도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 하나님 아들의 영을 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길밖에 없다. 이 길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그렇죠. 어떤 철학으로나 어떤 뭐 신비한 체험으로나 어떤 다른 천사나 이런 걸 통해서 거듭나는 그런 게 아니다. 예수 아들의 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이제 태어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남은 이제 오순절부터, 그죠? 오순절부터 이렇게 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오순절은 하나님의 새 언약의 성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의 새 언약, 그죠? 계속 이렇게 너에게 내 신을 이렇게 부어주겠다라고 하는, 왜냐하면 그 성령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이렇게 하나이신 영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영이신 거죠. 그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즉 성령을 받아 거듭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게 그토록 이렇게 예언자를 통해서 전해주신 그 새 언약의 약속 있죠. 그거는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 즉 아들의 영, 성령, 성령, 성령을 받아 거듭나는 것이 새 언약의 그 본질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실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새 언약이다라고 하는 거지요. 알겠죠? 그래서 이 새 언약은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닌 모든 만민에게 주어진 약속과 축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오순절 이후로 이제 모든 사방으로 이제 저기죠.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이제 유대와 예루살렘과 유대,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것이 이러한 이제 축복의 메시지를 너희가 전하라. 그래서 이렇게 새 언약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러한 만민에게 이러한 그 새 언약에 성취됐으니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그 길을 너희가 이제 그 빨리 이 저기 하라. 너희가 그런 그러한 이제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여튼 새 오늘 핵심 새 언약은 하나님의 새 언약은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